두 분이 통화하시면 어떤 이야기 주로 하세요?
어, 그냥 잘 있었냐고 그리고 건강하냐고.
음,
어, 그냥 그런 것만 얘기해 그냥.
음,
<laughs> 언제 만나서 여기 올까 그 얘기하고
테레비 같은 데 아,
음,
복지관 올까 이런 얘기도 하고.
음,
그래가지고 저기 프로 테레비 프로 보고 그런 거 보고 얘기도 많이 하지.
음, 음.
음. TV 풀어봤는데 얘는 뭐 카톡 보내시고,
카톡 보내고. 어. 내가 카톡 많이 보내잖아.
그래 많이
어,
<laughs> 그러니까 혼자 있을 때 친구 카톡 하나 오는 것도 되게 반가우시죠?
어, 어, 반가워.
어,
띵동 그러면 아유 누가 했을까? 그리고 열어보면 저거
어,
진짜 그것도 너무 많을 때는 그것도 힘들어.
많이 할 줄 모르는데.
카톡 어떻게 어머니 누가 가르쳐줬어요?
아, 많이 와요.
어?
카톡 하는 거 누가 알려주셨어요?
어, 가르쳐 달라고 누구한테 했나?
카톡 하는 거는 빨리 배웠어요.
어,
누구한테 배우셨어요?
손주한테 배웠나 난?
아, 나는 여기서 애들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여기 삼성 여기 저기 삼성전자에 가서 그때 일주일에 매일같이 참 하루에 한 번씩 했어요.
여기서도 가르쳤는데 안 왔어. 아, 삼성전자? 배웠구나. 응.
음,
그때 그때 좀 다 배웠는데 다 안 써먹으니까 예.
난 몇 가지 할 줄 몰라. 어, 그래, 잊어버려, 안 써먹으면. 어, 사진 보내는 거 이런 거 잊어버려.
카톡은 내가 애들 외국에 있으니까 카톡은 메시지하고는 미리
음.
응, 그것만 할 줄 알아?
다 배웠어. 그것만은 잘하지.
아, 형님은 많이 오면서 나보다 많이 해. 예, 내가 몰라.
요즘에는 어머니 대면이 안 되니까 온라인상으로 유선 그 휴대폰, 스마트폰으로 뭐 영상통화 혹은 카톡 아니면 나 일상생활을 사진 찍어서 보내고 이런 저희가 언택트 시대라고 하잖아요.
어, 응, 응, 그런 거 잘 몰라. 음, 음, 음,
만나지 않고도 나의 안부를 전달할 수 있고 가족에게 그리고 가족도 그 외국 생활이나 아니면 뭐 지방에서 생활하는 것들을 사진 찍어서 카카오톡이나 영상통화를 통해서 저희가 전달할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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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음,
우리가 못 만나지만 나의 근황을
예.
음, 음, 음.
가족에게 전달할 수 있는 매체를 이용할 수 있는 것도 참
좋지.
많이
중요한 것
음, 음,
이용하죠.
같아요.
예, 많이
음, 음.
손주한테 배우셨어요, 어머니?
어, 가르쳐줘서.
아,
근데 그, 안 오면 또 잊어버려. 이 형님이 또 이거 사진 보내는 것도 가르쳐줬는데, 아니, 한참 안, 처음엔 내가 보냈지. 또 안 하니까 또 잊어버렸어. 또 치다 봐야 돼. 거기 적어놓은 거, 이렇게.
찍어놔야 돼요.
어.
기본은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 친구는 기본도 잘 못하고.
그러게 기본 못해. 그래서 손주가 그러잖아. 아우, 몰라도 너무 몰라. <laughs> 뭐 가르쳐 달래. 뭐. 할아버지 몰라도 너무 몰라. 아유, 창피해.
아유, 어머니 창피한 거 아니에요.
아, 어, 참 그거 알면 재밌겠는데 젊은 사람들은 좋을 거야.
스마트폰이 되게 어려워요. 아, 어머니.
나는 이게 저기 대리점 같은 데서 내가 그 집에도 물건도 안 사는데 가 자꾸 묻기가 가잖아요.
응,
그래서 난 만나 여기서 걸어서 삼성까지 간다. 우리 집에서.
음.
걸어가서 거기 가서 묻는 게 제일 편하네.
아, 어머니 그 카카오톡이나 이런 거를 왜 배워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세요?
그거는 꼭 필요하다고 필수적으로 필요해.
어, 아주 필요하지 지금 이거 우리 사는데 제 연락하고 이러는 거 여기서 해서 가르쳐 줬었는데 그때 떨어졌지.
예.
어, 몇 명 뽑으니까
음.
예.
어머니 그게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게 사람을 직접 못 만나니까 사람들 그
안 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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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또 전달도
연락처라든가
어, 어.
하고 몸만 만나더라도 그거는 필요해.
아, 그거 할수록 재밌어 그건 진짜로.
만나도 만나도 그건
만나더라도
어,
필요하다고
그는 필요해.
어,
네, 예, 예.
생각하시는구나. 예. 이게 적극적으로 어머님이 삼성전자에 찾아가셔서 그렇게 알려고
예.
응,
네, 예,
노력하시고,
응.
예. 이 동네에서 가게에서 물으면 미안해서 못 들어가겠는 거야. 예? 우리가 몰라도 너무 모르니까 예?
에,
하나하나 갔다 오면 운동도 될 겸해서 그냥 가는 그런.
집에서 가만히 있으면 그거 갖고 놀아도 시간이 저절로 가.
아,
어, 근데 이 몸은 아프더라.
니는 고도리도 친다면서 고스톱을 친다면서 나는 그거 고스톱 할 줄 몰라.
어, 고스톱을 맨날 잘 치지, 그걸로. 그러면 그냥 시간 가는 데는 이거야.
아, 휴대폰으로 어머니 기계랑
어,
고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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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스톱 치시고 하세요? 아, 그러시구나.
근데 고개도 아프고 이러지만, 어, 아플 땐 이제 내려놓지 그랬다.
나는 그거 할 줄 몰라. 예.
그래서 아, 애들이 이렇게 빠지는 게 이것 때문에 그러는구나. 이렇게 어, 빠지면 이거 안 내놓잖아. 야단치잖아. 근데 나도 빠지잖아. 그래서 이해를 가 애들한테.
음, 어머니는 주로 스마트폰으로 고스톱 치면서 시간을 보내시고,
어. 응, 응, 세월이 빨라. 어, 어.
저는 바빠요.
어머니는 바쁘세요?
아주 바쁘신 분이야.
예, 저는 굉장히 바빠요.
어, 일과를 어떻게 보내세요?
나는 저기 한가하다 이런 느낀 적이 없어요.
응,
음,
매일같이 바빠요.
바빠.
음,
예. 왜냐면은 애들이 외국에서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좀 보조를 조금 심부름을 많이 해줘요, 제가요.
심부름. 맞아.
아,
예, 제가.
똑똑하지? 80 넘으셨는데도 그렇게 다 해줘, 애들 하는 거 그냥.
어,
그래, 뭐 컨테이너 작업하는데 뭐 좀 도움이 된다든가 하는 거는
응,
음,
내가 건강해서 그래요.
응, 건강하셔, 진짜.
건강해서. 예, 건강해서.
음.
지금 80 하나신데 얼마나 건강하신지 뭐 사방팔방 다 땡겨.
예, 다 된 게요.
응, 맨날 바빠.
그 아직도 어머니는 자녀들이 사업하는 거를 여기서 어머니 컨테이너나
도와줘.
네,
응,
이쪽에서 할 거를 어머니 다
좀 아주 좀 보조를 조금씩 해주지요.
응.
그래, 엄마가 전부 다
도와주시는구나.
큰 도움이지.
묻고, 예, 큰 도움을 좀 주고 있어요.
요즘 같은 세대는 들어오지도 못하고 나가지도 못하는데
응. 어, 어, 어.
좀 잘 들어와요.
어머니는 진짜
우리는 잘 들어와요.
진짜 큰 도움이야. 어, 어.
큰일 하시는 거네.
우리는 잘 들어와요.
돈 벌어주는 거지.
그렇죠.
어,
잘 들어와요.
음, 잘 들어오세요?
우리는. 예.
응.
어,
지금 와가 있어.
지금? 어머머, 누가?
지금 여행 갔어.
큰딸?
우리 딸이 왔어. 큰 딸 있고 작은 딸 하나밖에 있나.
어, 딸. 어, 맞아. 또 왔어?
지금 또 왔어.
어, 그랬구나.
지금 격리 끝나고 지금 여행 갔다.
그 전에 격리하고 맨날 이러고 왔다 갔다 하더니.
격리하는데도 만나 반찬 갖다 주고 그 격리하는데도 엄마가 여기서 1호선 가가 가까운데 동묘에서 딱 하는 거예요.
응, 응. 아, 왔구나.
네, 아,
시내도 가기 좋고.
음,
그 동묘에 있어 보니까 지는 너무 좋대요. 왜냐 그 주변에
네,
음,
갈 데가 많거든.
음, 어머니도 자주 같이 다니셨어요?
지는
따님이랑?
지금 못 다녔어요.
음,
그저께는 병원에 종합검사 받는데 보호자로 오라 그래서 또 새벽 7시부터 갔어.
음. 아, <laughs>
가서 따라다니고.
난 따로 그 많이 못 땡겨.
음,
예.
지네들이 바빠.
음,
직장 다니고 뭐 하니까.
그럼 많이 못, 여기 친구들 만나야 되고, 뭐 한 2주밖에, 한 달 있어도요, 일주일은, 2주는 격리하지로요.
응, 응,
음,
2주 정도는 지 친구 만나고 지 또 뭐 사업상 볼일 봐야 되고 하니까 엄마 봤는데 몇 번 못 만나요.
응,
만나도 먹는 거 식사 함께 하고 그밖에 없어요.
그러셨구나.
응, 응.
예.
많이 아쉬우시겠다.
맞아, 바빠.
아쉬워도 뭐 지 생활이 다 있고 지도 뭐 손자도 있고 뭐 다 있는 그러니
잠깐 왔다 가니까. 응. 그러려니 해야 돼.
에,
있느니 해야지.
응.
네네.
애들 쳐다보고 하면 안 돼.
맞아. 애들한테 나 외로움을 해달라면 안 돼.
내 생활 내가 해야 돼요. 응, 그럼.
내가 풀어야지 자.
자녀들에게 나는, <laughs> 네네.
외로워.
싫어해 그러면 애들도.
예, 저희가 오늘 어머니들 모시고 5월 가정의달 가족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했는데요.
응, 응, 응.
어머니들이 가족의 이야기보다는 복지관에 대한 아쉬움 혹은 이제 복지관에서 만난 만난 친구분들 이야기 하시느라고, 어,
어, 아이 그게 제일 크지. 어. 맞아. 복지관만 열면 날마다 땡길 거야. 아주 그냥.
진짜 하루도 안 빠지고 나오는 사람.
어.
아,
난 진짜 안 빠졌어. 개근상 줄 정도로 탁구 치러 댕겼으니까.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희 복지관이 어머니들의 가족 역할을 많이 했었다라는
너무 친구들이 좋아서 여기 오면. 아,
더
생각이
그럼,
했지요.
있는 것
맞아.
더한 되게.
같아요.
더 했지?
예, 우리는 저기 탁구부는요.
네.
선생님들도 다 착해, 그렇게. 여기 복지관에 오면 성질 다 죽이나? 우리 자식들도 그렇게 안 해. 근데 다들 그냥 네네 이러면서 다 들어주고 착하더라.
아유, 어머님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저희는 이제 앞으로 어르신들께 더 잘해야 되겠다, 막 이런 생각이.
교육을 받나 봐. 응? 아니야, 너무 착해. 인사 잘하고 착하고 진짜
<laughs>
근데 탁구부는 분위기 참 좋아요.
그래. 어.
진짜. 진짜 다른 분은 또 모르겠는데.
음, 네.
남자 여자 다 만나니까 재밌잖아.
그쵸.
예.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마무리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어, 예,
저희가 가정의 달이라 가족 중심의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라는 시작을 했었는데, 어머니들께서 가족 이야기는 정말 많이들 하셨지만 복지관 친구들 이야기 혹은 복지관에 대한 아쉬움에 대한 이야기들을 더 많이 하신 것 같아서
예, 예. 별로 없어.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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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저희 복지관이 어르신들에게 좀 더 좋은 가족으로 존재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더 드네요.
음, 음. 아니, 아주 잘해.
네, 오늘 참여해주신 소감이 어떠세요?
어. 아주 좋았어요.
좋았어요, 어머니?
<laughs> 좋은 추억이에요.
네, 네.
어, 어, 어.
네. 오늘 어머니를 모시고 했었는데 저희가 공식 질문이 있어요, 어머니.
빨리 문이나 열어요. 뭐,
네, 어머니들에게 의정부 노인종합복지관이란? 여기 어머니 먼저.
예. 복지관, 너무 좋은 곳이지.
너무 좋은 곳이다.
우리 와서 늘 놀 수 있고, 응. 선생님들 다 착하고 아주 좋아요. 나 복지관 이렇게 좋은지 모르고 안 왔었어. 옛날엔 내가 젊었다 생각했는데 나이 먹고 70 넘고 와서 보니까는 이렇게 좋은 데를 지인자 올 걸 그랬구나 하고 후회가 그냥 그랬어. 내 마음은.
네. 네. 또 여기 어머님에게
응.
저도 복지관이 너무 좋아요.
의정부 복지관이란? 네.
왜냐하면 좋은 친구들을 만날 수 있고
난 복지관이 어딘지도 몰랐어, 처음에.
또 노래교실이나 우리 난타 같은 데 이렇게 해보면요. 다 사람들이 좋고 선생님들도 다 좋아요.
응, 응.
네.
그러니까 여기 와서 시간을 소요를 보낼 수 있는 데니까 아주 아주 좋아요.
응.
네.
아, 네.
그리고 강순이 선생님, 노래교실 선생님이 너무 좋지 않아? 재밌고? 난 날마다 보고 싶어.
재밌고.
응,
<laughs> 네, 어머니 저희 오늘 이제 보이는 라디오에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응,
저희 함께 감사합니다 하고 저희 우리 독자들한테 인사드려 볼까요?
응, 응.
네.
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